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서울의 가을 저녁, 나로미는 스파 문을 밀치며 들어섰다. 그녀의 어깨는 무거웠다. 회사에서 또다시 야근을 강요받은 탓에 온몸이 결리고 마음은 더 지쳤다. 오늘은 그냥 모든 걸 잊고 싶어. 나로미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스파는 한옥 스타일로 꾸며진 고급스러운 곳으로 한지문과 나무 바닥이 어우러져 고즈넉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로비에 앉아 예약을 기다리던 그녀의 눈에 한 여자가 들어왔다. 그 여자는 나정이었다. 마사지사로 일하는 그녀의 미소는 부드럽고 손놀림은 물 흐르듯 자연스러웠다. 나로미는 무심코 그녀를 바라보았고 그 순간 나정의 눈빛이 스쳤다. 따뜻한, 하지만 어딘가 깊은 슬픔이 스며든 눈빛이었다. 나로미 씨, 준비됐어요. 따라오세요. 나정의 목소리는 맑은 종소리처럼 울렸다. 나로미는 고개를 끄덕이며 따라 들어갔다. 마사지 룸은 희미한 조명 아래 장미향이 은은히 퍼져 있었다. 나로미가 옷을 갈아입고 누운 순간 나정의 손이 그녀의 어깨에 닿았다. 그 손길은 단순한 마사지가 아니었다. 부드럽게, 하지만 확신에 차서 나로미의 피부 아래로 스며들었다. 아프지 않게 할게요. 오늘은 특별히 마음까지 풀어드릴게요. 나정의 속삭임이 나로미의 귓가를 간지렸다. 나로미는 눈을 감았다. 손가락이 어깨를 주무르는 리듬이 그녀의 긴장된 근육을 풀어주었다. 하지만 곧 그 손길이 목덜미로 내려오며 멈췄다. 나정의 숨소리가 가까워졌다. 여기 많이 뭉쳤네요. 왜 그렇게 자신을 몰아세우세요? 나정의 목소리에 나로미는 눈을 뜨려 했지만 몸이 무거워 움직이지 않았다. 손이 천천히 등으로 미끄러지며 나로미의 가슴이 이상하게 뛰기 시작했다. 이건 마사지가 아니야. 나로미의 마음속에 불길한 예감이 스쳤다. 그런데 왜 이 손길이 이렇게 따뜻한 거지? 갑자기 나정의 손이 나로미의 손을 잡았다. 부드럽게, 하지만 단호하게. 나로미 씨, 당신을 처음 본 순간부터 느꼈어요. 이 느낌을. 나정의 목소리가 떨렸다. 나로미는 충격에 몸을 일으켰다. 뭐라고요? 그녀의 목소리가 갈라졌다. 나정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다. 미안해요. 하지만 참을 수 없었어요. 당신처럼 누군가를 이렇게 가까이서 느껴본 적이 없어서. 그 순간 나로미의 세상이 무너지는 듯 했다. 마사지사의 손이 이렇게 대담하게 그녀의 손을 쥐고 고백을 하는? 믿을 수 없었다. 나로미는 황급히 몸을 빼냈다. 이게 무슨 농담이세요? 저는 그냥 마사지만 받으러 왔어요.
나로미는 스파를 뛰쳐나왔다. 비가 그녀의 뺨을 적셨다. 집으로 가는 택시 안에서 그녀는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았다. 서울의 네온사인이 번쩍이는 거리, 사람들로 북적이는 명동의 야경. 하지만 그녀의 마음은 혼란으로 가득했다. 나정의 그 눈빛, 그 손길. 왜 그렇게 생생한 거지? 나로미는 28살, IT 회사에서 일하는 평범한 직장인이었다. 가족은 부산에 살고 서울로 올라온 지 5년째. 연애는 대학 때 한 번, 남자와의 짧은 로맨스. 하지만 그 후로 그녀의 마음속에 빈 공간이 생겼다. 여성에게 끌리는 감정을 어렴풋이 느꼈지만 인정하지 않았다. 한국 사회에서 그런 감정은 이상한 것이었다. 엄마의 말처럼 여자는 남자와 결혼해야 해. 그게 자연스러워. 다음 날 아침, 나로미는 회사에서 커피를 마시며 그 일을 떠올렸다. 동료 지은이가 물었다. 야, 너 어제 왜 그렇게 피곤해 보이냐? 또 야근? 나로미는 웃으며 대답했다. 아니, 그냥. 피곤해서. 하지만 속으로는 나정의 얼굴이 맴돌았다. 그 스파에 다시 가야 할까? 아니, 그건 미친 짓이야. 나로미는 핸드폰을 들고 스파 앱을 열었다. 예약 취소 버튼을 누르려다 멈췄다. 왜 가고 싶은 거지? 그녀는 스스로를 탓했다. 그날 저녁, 나로미는 다시 스파로 향했다. 비가 그친 하늘에 별이 반짝였다. 로비에서 나정을 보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나정은 미소를 지었지만 눈가는 붉었다. 오늘도 오셨어요. 나로미는 고개를 끄덕였다. 어제 일 설명해 주세요. 마사지 룸으로 들어서며 나정은 조용히 말했다. 나로미 씨, 저는 나정이라고 해요. 26살, 여기서 3년째 일하고 있어요. 가족은 제주에서 왔고 서울로 올라와 홀로 사는 몸이에요. 그런데 당신을 본 순간 제 마음이 흔들렸어요. 여성으로서의 끌림을 느껴본 적이 처음은 아니지만 이렇게 강하게는. 나로미는 누워서 눈을 감았다. 이번에는 손길이 조심스러웠다. 나정의 손이 어깨를 주물러 멈추고 다시 시작했다. 대화가 이어졌다. 나정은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제주에서 자란 소녀로 바다를 보며 꿈을 키웠다. 하지만 서울로 올라와 마사지사가 된 건 가족의 빚 때문이었다. 엄마는 아직도 결혼해서 안정된 삶을 살아라 하세요. 그런데 저는 남자가 아니라 당신 같은 사람에게 끌려요. 나로미의 가슴이 아렸다. 그녀 자신도 비슷한 압박을 느꼈다. 저도 모르겠어요.
왜 당신을 생각하면 이렇게 불안한지. 마사지가 끝난 후 두 사람은 로비에서 차를 마셨다. 나정의 손이 다시 나로미의 손을 스쳤다. 이번에는 피하지 않았다. 내일 한강에서 산책할래요. 나정의 제안에 나로미는 망설이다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밤 나로미는 잠이 오지 않았다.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이 그녀의 마음처럼 복잡했다. 한강의 바람, 나정의 미소. 이 감정이 뭐지? 사랑. 아니면 그냥 호기심. 다음 날 한강 공원. 가을 단풍이 물든 산책로를 걷는 두 사람. 나정은 도시락을 준비해왔다. 김치찌개와 비빔밥, 제주 스타일의 해초 무침. 집에서 만들었어요. 맛있게 먹어요. 나로미는 웃었다. 고마워요. 오랜만에 이런 맛. 대화는 자연스럽게 흘렀다. 나로미는 회사 생활의 스트레스를, 나정은 제주 추억을 이야기했다. 바다에서 수영할 때 자유로웠어요. 서울은 너무 답답해요. 나정의 눈에 그리움이 스쳤다. 손이 스치고 어깨가 부딪히는 순간 나로미는 나정의 손을 잡았다. 나정아, 어제 당신의 그 행동 아직도 믿기지 않아. 하지만 나도 당신을 생각해. 나정의 눈물이 흘렀다. 나로미야, 우리 시도해볼래? 이 감정을. 키스는 오지 않았다. 대신 포옹. 한강의 바람이 두 사람을 감쌌다. 그날 나로미는 처음으로 자신의 감정을 인정했다. 여성에게 사랑하는 마음. 한국 사회의 시선이 두렵지만 나정의 따뜻함이 그 두려움을 녹였다. 그러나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다. 일주일 후 나로미의 핸드폰에 익명의 메시지가 왔다. 나정과 가까워지지 마. 그녀는 이미 약혼자 있어. 나로미의 손이 떨렸다. 이게 무슨... 메시지를 본 나로미는 숨이 막혔다. 약혼자. 그녀는 나정에게 전화를 걸었다. 나정아, 이게 뭐야? 너 약혼한 거야? 나정의 목소리가 떨렸다. 나로미야, 아니야. 그건 오해야. 만나서 설명할게. 그날 저녁, 두 사람은 홍대 카페에서 만났다. 홍대의 거리는 젊은이들로 북적였고 스트리트 아트와 카페 네온이 로맨틱한 분위기를 더했다. 하지만 나로미의 마음은 차가웠다.
나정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다. 그 메시지. 내 사촌 언니가 보낸 것 같아. 가족이 강요하는 약혼 이야기야. 제주에 사는 남자, 어렸을 때부터 정해진 사이. 나로미의 눈이 커졌다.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나정은 고개를 숙였다. 두려웠어. 너를 잃을까 봐. 이 감정이 너무 소중해서. 나로미는 화가 났지만 나정의 떨리는 손을 보자 마음이 누그러졌다. 우리 솔직하게 하자. 모든 걸. 그 후로 두 사람은 더 가까워졌다. 주말마다 데이트를 했다. 남산타워에서 서울 야경을 보며, 인사동에서 전통 찻집에서 차를 마시며. 나정은 나로미에게 제주 민요를 불러주었고, 나로미는 회사에서 배운 간단한 프로그래밍을 가르쳐 주었다. 너랑 있으면 서울이 제주처럼 느껴져. 나정의 말에 나로미는 웃었다. 사랑은 그렇게 피어났다. 손을 잡고 거리를 걷는 두 사람. 한국 사회의 보수적인 시선이 느껴질 때마다 서로를 더 꼭 안았다. 하지만 갈등의 씨앗은 이미 싹텄다. 나정의 가족이 서울로 올라왔다. 제주에서 온 엄마와 사촌 언니? 그들은 나정을 데리러 왔다. 언제쯤 결혼할 거냐? 그 남자, 기다리다 지쳤어. 엄마의 말에 나정은 대답하지 못했다. 나로미는 그 소식을 듣고 불안해졌다. 가족한테 우리 이야기할 수 있어. 나정은 고개를 저었다. 아직은 무서워. 한국에서 레즈비언 커플은 이해해주기 힘들어. 어느 날 나로미는 회사에서 승진 소식을 들었다. 기쁨에 나정에게 전화했다. 나정아, 축하해. 오늘 저녁 특별한 데이트 할까? 나정의 목소리가 이상했다. 미안, 나로미야. 오늘 가족 모임이 있어서. 나로미는 이해하려 애썼다. 하지만 그날 밤 나정의 SNS에 사진이 올라왔다. 사촌 언니와 찍은 셀카, 배경에 그 약혼자 남자가 서 있었다. 웃는 나정의 얼굴. 나로미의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다. 이게 뭐야? 다음 날 나로미는 나정을 스파로 찾아갔다. 설명해. 왜 그 남자랑 같이 찍은 거야? 나정은 울면서 말했다. 엄마가 강요해서. 그냥 가족 모임이었어. 나로미야, 믿어줘. 하지만 나로미의 마음에 의심이 싹 텄다. 너 나한테 모든 걸 말한 거 맞아? 그 마사지 첫날처럼. 솔직하게 나정은 대답하지 못했다. 그 침묵이 더 아팠다.
갈등은 깊어졌다. 나로미는 혼자 한강 다리를 걷다 울었다. 왜 나한테 이런 일이? 그녀의 삶은 K-드라마처럼 복잡해졌다. 가족의 기대, 사회의 압박. 레즈비언으로서의 사랑은 한국에서 얼마나 외로운 길인가. 나정은 제주로 내려갔다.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 그녀의 메시지. 나로미는 기다렸다. 매일 스파 앱을 확인하며 나정의 이름을 불렀다. 한 달 후 나정이 돌아왔다. 공항에서 나로미를 기다리고 있었다. 나로미야, 미안해. 제주에서 엄마랑 이야기했어. 결혼은 안 할 거라고. 너를 사랑해. 이 포옹 속에 눈물이 흘렀다. 두 사람은 다시 시작했다. 이번에는 더 단단하게. 북촌 한옥마을에서 산책하며 미래를 꿈꿨다. 우리 함께 제주 가자. 바다 보며 살자. 나정의 말에 나로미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나 운명은 잔인했다. 나정의 사촌 언니가 비밀을 알게 됐다. 너, 그 여자랑 미쳤어. 가족 망신이야. 언니의 분노. 나정은 압박을 받았다. 엄마한테 말할 거야? 내 인생 끝장이야. 나로미는 알지 못했다. 나정은 혼자 버텼다. 하지만 그 압박이 그녀를 무너뜨렸다. 어느 날 나정은 나로미에게 말했다. 우리 헤어지자. 미안해. 이유 없이 나로미의 세상이 무너졌다. 왜? 또 그 남자 때문이야. 나정은 고개를 저었지만 눈물이 말해주었다. 나로미는 스파로 달려갔다. 나정아, 진실을 말해. 문을 열자 나정은 무너져 앉아 울고 있었다. 언니가 엄마한테 말했어? 가족이 날 포기할 거야? 너까지 끌어들일 수 없어. 나로미는 나정을 안았다. 함께 싸우자. 우리 사랑이 가족보다 약해. 그날 두 사람은 처음으로 키스했다. 부드럽게, 눈물 속에. 하지만 그 키스는 이별의 맛이 났다. 키스 후 나로미와 나정은 결심했다. 도망치듯 제주로 향했다. 비행기 안에서 손을 잡은 채 창밖 바다를 바라보았다. 여기서 새로 시작하자. 나로미의 말에 나정은 미소 지었다. 제주에 도착한 그들은 작은 펜션에 머물렀다. 검은 현무암 바위와 푸른 바다가 어우러진 해변. 나정의 고향, 성산일출봉 근처. 여기서 자랐어. 바람 소리가 내 노래야. 나정은 나로미에게 제주 전통 음식을 소개했다. 흑돼지 구이와 감귤 주스. 두 사람은 해변을 걸으며 미래를 그렸다.
나로미야, 나중에 작은 카페 차릴까? 마사지 말고 차 한 잔으로 사람들 마음을 풀어주는 나정의 꿈에 나로미는 웃었다. 좋아. 내가 프로그래밍으로 온라인 주문 시스템 만들어줄게. 제주 생활은 평화로웠다. 아침에 일어나 바다 수영, 오후에 한라산 트레킹. 한국의 전통 축제처럼 추석에 송편을 빚으며 가족 같은 시간을 보냈다. 하지만 나정의 가족 그림자는 드리워져 있었다. 엄마로부터의 전화. 언제 돌아올 거야? 그 여자 버리고 제대로 살아. 나정은 전화를 끊었다. 나로미야, 엄마가 용서 안 해줄 거야. 나로미는 나정을 안았다. 시간이 해결해줄 거야. 우리 사랑이 증명할 거야. 두 사람은 제주 로컬 커뮤니티에 참여했다. LGBTQ 지원 모임, 작은 규모지만 따뜻한 사람들. 한국도 변하고 있어? 세대가 바뀌면 모임 리더의 말에 희망을 느꼈다. 그러나 반역의 순간이 왔다. 나정의 사촌 언니가 제주로 쫓아왔다. 펜션 문을 두드리며 소리쳤다. 나정아, 미쳤어. 가족을 배신해? 그 여자 때문에. 나로미는 문을 열었다. 언니, 제발. 우리를 이해해주세요. 하지만 언니의 눈은 분노로 타올랐다. 이게 무슨 추잡한. 한국에서 이런 짓이야? 엄마가 쓰러지셨어. 나정은 무너졌다. 엄마가. 병원으로 달려간 나정. 나로미는 따라가지 못했다. 너 혼자가 가족 잃은 나로미의 마음은 찢어졌다. 병원 복도에서 기다리던 나정은 울며 나왔다. 엄마가 나를 저주했어. 내 인생 망쳤어라고 나로미는 나정을 위로했다. 엄마도 아파. 시간이 하지만 그날 밤 나정의 변화가 시작됐다. 나로미야, 어쩌면 우리가 잘못한 거야? 사회가 가족이 맞는 걸지도. 의심의 씨앗이 자랐다. 나정은 점점 멀어졌다. 제주 친구들과 어울리며 나로미랑은 이제 피곤해 속삭이는 소문. 나로미는 느꼈다. 반역의 냄새. 어느 날 나정의 핸드폰을 우연히 봤다. 언니와의 메시지. 그 여자 버려? 남자랑 다시 만나? 엄마 용서할 거야. 나정의 답, 생각해볼게.
나로미의 세상이 무너졌다. 나정아, 이게 진심이야, 대면. 나정은 울었다. 미안해. 가족을 잃을 수 없어. 너도 알잖아. 한국에서 레즈비언은 외로워, 반역. 나로미는 믿을 수 없었다. 제주 바다 앞에서 그들은 이별했다. 사랑했어. 하지만 이게 현실이야. 나정의 말. 나로미는 서울로 돌아갔다. 비행기 안에서 눈물이 흘렀다. 왜 나한테 이런. 서울로 돌아온 나로미는 일에 매달렸다. 회사에서 프로젝트를 성공시키며 스스로를 채웠다. 하지만 밤마다 나정을 떠올렸다. 그 마사지사의 손길, 한강 포옹. 인간은 약해. 그녀는 일기에 썼다. 친구 지은이가 물었다. 너 요즘 왜 그래? 연애라도 했어. 나로미는 웃었다. 그냥. 배운 거 있어? 시간이 흘렀다. 3개월 후 우연히 스파에서 나정을 봤다. 새로운 손님을 마사지하는 그녀. 나로미는 피했다. 하지만 마음은 아팠다. 나정의 선택, 가족을 위한 반역. 그게 한국 사회의 현실이었다. 압박 속에서 사랑을 포기하는 사람들. 겨울이 왔다. 서울에 눈이 내리는 거리. 나로미는 명동 크리스마스 마켓을 걷다 멈췄다. 눈송이가 그녀의 코트에 쌓였다. 나정아, 지금 뭐 할까? 속으로 중얼거렸다. 그 후로 나로미는 변했다. LGBTQ 커뮤니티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다. 온라인 포럼에서 경험을 공유하며 사랑은 포기하지 마세요. 하지만 자신을 먼저 사랑하세요. 라는 글을 썼다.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가 됐다. 한편 나정은 제주에서 혼자 살았다. 약혼을 받아들였지만 마음은 텅 비었다. 결혼식 날 흰 한복을 입은 그녀는 거울을 보며 울었다. 나로미야. 미안해. 남편은 착한 사람이었지만 사랑은 아니었다. 제주 바다를 보며 그녀는 후회했다. 가족의 용서는 얻었지만 영혼은 잃었다. 1년 후 봄, 나로미는 회사에서 독립했다. 작은 스타트업을 차려 LGBTQ를 위한 앱을 개발했다. 마음의 마사지라는 이름. 스트레스 풀기 앱, 하지만 속에는 사랑 상담 코너. 성공했다. 런칭 파티에서 게스트로 초대된 사람이 나정이었다. 제주에서 올라온 그녀. 나로미 씨의 앱이 써봤어요. 감사해요.
파티 후 두 사람은 한강 벤치에 앉았다. 벚꽃이 흩날렸다. 나정아, 결혼 축하해. 나로미의 목소리가 떨렸다. 나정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3개월 만에 헤어졌어. 그 남자도 이해해줬어. 이제 자유야. 나로미의 눈이 커졌다. 왜? 나정은 눈물을 흘렸다. 너 때문에. 내가 강해진 걸 보고 나도 용기 냈어. 엄마한테 모든 걸 말했어. 나는 여성 사랑해. 나로미를. 엄마는 처음엔 화냈지만 이제는 받아들여. 제주에 작은 카페 열었어. 너의 앱과 연동해서. 나로미는 믿을 수 없었다. 그 반역의 끝이 이렇게? 두 사람은 손을 잡았다. 나로미야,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그 마사지처럼 부드럽게. 나정의 미소. 나로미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이번에는 영원히 키스. 벚꽃 아래 한강 바람에 실려. 한국 사회는 여전히 보수적이지만 두 사람의 사랑은 피어났다. 가족의 용서, 친구들의 지지, 인간적인 결말. 그 후 나로미와 나정은 서울과 제주를 오가며 살았다. 여름에 제주 바다, 겨울에 서울 눈. 우리 이야기 책으로 낼까? 나정의 농담에 나로미는 웃었다. 그래. 제목은 믿을 수 없는 그 손길. 사랑은 때론 아프지만 결국 꽃 핀다. 한국의 봄처럼.